황순원의 감사일기 2025년 12월 23일 첫 번째 감사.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저물어가는 2025년 한 해 동안 해온 사역 중 특별히 구제에 대해 강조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두 번째 감사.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주변에 마음이 약한 자, 낙심된 자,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살필 때마다 천국의 부요를 현실로 끌어내리는 것이라 여기며 사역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 감사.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사랑이라면 어떤 사역이든 사랑에 실패한 사역은 진정한 사역으로 인정받지 못할 것입니다. 사역의 대상자들을 어떻게 사랑해왔는지 살피며 내 감정에 따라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마음으로 행할 것을 결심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네 번째 감사. 모세는 백성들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모른 채 덤비다가 살인을 저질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실수마저 들어쓰셔서 당신의 큰 계획을 성취하셨습니다. 우리의 실수 속에서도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감사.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이 말씀을 다시 곰곰이 묵상하며 작은 일 속에서도 참아야 할 것들을 찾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감사. 천사의 말을 하는 것도 예언하는 은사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도 심지어 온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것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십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의 정의를 다시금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감사. 가정을 주신 목적 또한 사랑의 연습을 통해 인격을 완성하고 마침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시려는 깊은 뜻임을 깨달을 때마다 감사를 드립니다. 여섯 번째 감사. 모세의 사역 초창기는 서투른 사랑이었으나 광야길을 걷는 동안 성숙해져 마침내 백성들의 죄를 자신의 생명과 바꿀 마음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를 민족의 구원자로 우뚝 세워주신 섭리를 생각하며 저를 단련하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홉 번째 감사. 그동안 성도들이나 사모들을 대상으로 구제하던 것을 넘어 이번에는 불신자들을 돌보라는 말씀에 더 큰 부담을 느낍니다. 대상을 찾아내는 일부터 쉽지 않지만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라 믿으며 감사를 드립니다. 10번째 감사. 주님, 오늘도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이 가여우나 그 중에서도 주님을 모르는 자들이 가장 불쌍한 영혼들입니다. 그들에게 다가가 도울 기회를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는 하늘을 여는 축복의 열쇠입니다.